문이 열립니다.
승강기 설치로 생활의 패턴을 나눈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의왕입니다. 현이네 집 정렬 팀장입니다.
오늘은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단독주택 브루클린 하이츠포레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경수대로, 안양 판교로, 백운로, 오전로, 산악골길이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백운로를 통해서 오전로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안내드릴 오전동 같은 경우는 도시개발 계획이 잡혀 있고요. 지금 주변 환경들이 많이 발전되고 있는 그런 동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지하철역은 사 호선 당정역이 사 점 팔 킬로미터, 자가용 십오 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학교는 한세대학교로 지금 사 점 팔 킬로미터, 자가용 십육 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오전동 도시개발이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계획 소식들 한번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오늘 안내드릴 하이츠포레 주변도 지금 토지 수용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발전성이 기대가 되는 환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단독주택입니다. 위치는 의왕시 오전동입니다. 분양세대는 스물네 세대로 대지면적은 세대별 차이가 있지만 약 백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평 구십사에서 백일 평으로 나와 있고요. 오늘 안내드릴 기준은 지층 포함 사 개층으로 해서 방 네 개, 욕실 세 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가격대도 좀 한 이십억대 선으로 해서 지금 중반까지 나와 있다 보시면 되고, 준공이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십니다. 생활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우배수 직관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단독주택은 승강기가 설치된 게 특징이고요. 방범용 씨씨티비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는 전체적으로 스물네 세대로 블록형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승강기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지층 플러스 사 층으로 되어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도 상당히 잘 나와 있고요. 주차시설도 벙커식 지하주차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시설이 너무도 괜찮은 편에 있습니다. 지하주차장은 주차 두 대까지는 가능하십니다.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 조명, 방범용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현관은 삼 중 자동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다섯 칸 및 벤치형 의자가 시공이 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첫 칸에는 에어브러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층의 팬트리 공간입니다. 디귿자형 시스템 장 및 포세린 바닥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층은 승강기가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면적은 열다섯 평의 멀티룸 공간 및 팬트리 공간, 욕실로 꾸며져 있고요. 지금 계단 폭도 영 점 구 정도 나오고 계단 센서 등이 설치가 된 게 특징입니다. 지층 현관 쪽으로 해서 지금 승강기가 운행이 되고 있고요. 승강기는 삼 층까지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원형 우물형 천정에 나인매립 등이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멀티룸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정에 나인 매립 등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세면대로 해서 하부장 및 양변기, 스프링건, 조명 거울과 매립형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까지 계단도 상당히 크게 나와 있고요. 계단 센서 등이 안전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승강기가 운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일 층은 승강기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일 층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일 층 면적은 약 이십 평의 거실과 주방, 마당이 만들어져 있고요. 일 층의 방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승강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층의 거실과 주방으로만 디자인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과 전면 시스템 창호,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에 나인 매립 등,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아트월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체는 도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마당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쪽으로 마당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강화유리 난간 및 조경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끝자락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마당이 기역자형으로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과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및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및 팬트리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밀레 인덕션 일체형 후드와 싱크볼, 식기세척기, 빌트인 냉장고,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와 강파본 렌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 팬트리 공간입니다. 수납장 및 미니 홈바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이닝 공간은 거실과 주방 중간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 면적은 약 이십 평에 방 두 개, 다용도실, 욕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단폭도 약 일 미터 정도 나오고요. 계-, 계단 창호 및 난간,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가 이 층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다 일괄 소등 스위치가 별도로 시공된 게 특징이고요. 승강기도 이 층까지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층의 안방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전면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파우더룸 공간으로 해서 화장대와 조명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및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쪽 다용도실 및 욕실 공간입니다. 작은 방과 같이 겸용으로 사용한다 보시면 되고요. 스타일러실 시공이 되어 있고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욕실 쪽으로는 건식 세면대로 해서 하부장 오픈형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안방과 작은 방 공용 욕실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식 세면대로 해서 하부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지금 유리 벽체로 해서 지금 이제 변기시설과 나눠져 있는데요. 파티션으로 해서 욕조, 샤워시설 및 환기창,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 및 시스템 창호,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공간을 다 안방 공간으로 보신다 그러면은 첫 번째 작은 방은 서재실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 층 면적도 약 이십 평의 가족실 공간 및 방과 욕실 두 개로 나와 있습니다. 공간 분리형으로 해서 일괄 수동 스위치가 시공이 되어 있고 삼 층까지 승강기가 운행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층의 가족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 및 우물형 천장의 나인 매립 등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 및 전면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베란다 공간 및 드레스룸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테라스 공간입니다. 철제 난간 및 벽돌로 해서 벽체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명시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쪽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디귿자형 시스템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사 층과 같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시설 및 환기창, 조명 거울, 불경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 층 면적은 열네 평의 멀티룸과 옥상 테라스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 층 승강기가 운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 층의 멀티룸 공간입니다. 큰 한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주방 쪽, 보조 주방 쪽으로 전면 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창호, 보조 창호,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 쪽으로는 보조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싱크볼 및 와인셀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공간인 옥상 테라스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강화유리 난간으로 안전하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그리고 보일러 두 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단독주택 브루클린 하이츠포레를 안내드렸습니다. 도시개발에 따른 향후 발전성이 기대가 되는 그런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원 환경 속에 있는 단독주택으로 구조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